커다란 호박. 글 이숙재, 그림 이승재. 기린이 나비를 쫓다가 커다란 호박 하나를 보았어요. 맛있게 생긴 호박이네. 어디 한번 먹어볼까? 냠냠냠, 쩝쩝쩝. 우와, 정말 맛있다. 어서 가서 코끼리를 불러와야지. 기린은 코끼리를 데리고 왔어요. 꿀꺽, 꿀꺽, 달콤해. 비버도 같이 먹으면 좋을 텐데. 코끼리는 비버를 데리고 왔어요. 비버도 호박을 사각사각 맛있게 먹었지요. 고슴도치와 사슴이 이 호박을 보며 정말 좋아할 거야. 비버는 배가 불러오자 고슴도치와 사슴을 부르러 갔어요. 비버야, 고마워. 이렇게 맛있는 호박을 먹을 수 있게 불러줘서 말이야. 고슴도치와 사슴은 신이 나서 호박을 아삭아삭 깨물어 먹었어요. 나도 먹고 싶어. 나도 먹고 싶어. 길을 가던 돼지와 얼룩말이 뛰어와 함께 호박을 먹기 시작했어요. 와삭와삭 우적우적. 아, 배불러. 아, 배불러. 아, 배불러. 아, 배불러. 아직도 호박이 많이 남았네. 아유, 남은 호박으로 뭘 하면 좋을까? 동물들은 먹다 남긴 호박을 보며 곰곰 생각에 잠겼어요. 동물 친구들은 남은 호박으로 바다 위를 두둥실 떠다니는 커다란 호박배를 만들었어요. 우리랑 같이 여행할 친구 모두 모여라. 동물 친구들은 신이 나서 손을 흔들었답니다. 감사합니다.